안녕하세요, choikevin입니다. 호! 오늘의 생존. 아, 맞다. 혹시 돈가스 좋아하세요? 아, 이건 빗소리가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의 모드 리뷰 시간. 오늘의 모드 리뷰는 서바이벌로 시작을 해봤는데 조금만 있으면은 크리에이티브로 아마 바꿔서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이거 보여드릴 게 좀 많아가지고요. 이 세계는 감염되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감염이라는 컨텐츠를 실제로 한번 하긴 했었는데 제대로 감염됐어요, 이번에는. 그래서 온 세상이 저주를 받을 겁니다. 의미심장하게 얘기했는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 일단 숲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 게 많으니까. 쟤예요, 쟤! 여러분! 감염이 됐어! 감염이 된 양이야! 죽였다! 이거 봐봐. 나한테도 온다. 일단 내가 당하면 안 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녀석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아니, 일단 어그로를 풀어보자, 여러분. 양이 감염되니까 공격적으로 변했어. 내가 이렇게 어그로를 풀면, 저거 봐! 방금 봤어요? 좀비 잡아먹는 거 봤어, 방금? 이거 봐. 또 나한테 온다. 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양이 막 좀비들을 잡아먹다가 근데 좀비한테 오히려 당했거든? 그랬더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라. 기생충들이 나왔어. 그러더니 막 몬스터들이랑 싸워, 지네들끼리. 뭐야? 자, 여기에다가 제가 감염된 소를 한번 풀어볼게요. 감염된 소떼가 몬스터들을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대박이지? 지금 못 찾겠으니까는 비콘을 한번 소환을 해보자. 이렇게. 와우! 월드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이 시간이 가면은 점점 요 땅을 오염시켜. 이렇게. 봤죠? 이렇게 오염시켜. 땅을, 주변 땅을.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여기서 서바이벌이면 저게 막 반응을 하죠 지금 저한테? 한번 때려볼까? 오, 무서워. <laughs> 오, 이상해. 징그러. 날 보고 있는 것만 같잖아 지금? 느낌이? 오! 얘야 얘! 얘네들이야! 얘네들이야! 일단 도망가! 아! 허! 무서우니까 크리에이티브 모드 하는 순간 이거 봐요 여러분들. 이거 봐. 좀비를 감염시키고 소를 감염시키고 양을 감염시키고. 이거 봐. 대박이지? 이거 봐 여러분. 이런 애들이 나온다니까. 이런 애들이 자연에서 스폰이 되면서 creeper를 뺀 나머지 애들을 이렇게 감염을 시켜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거 봐. 감염을 시키잖아? 여기서 소를 계속 줘보자고. 대박이죠? 그치? 여기 인간형도 생겨버렸고 좀비도 생겨버렸고, 그쵸? 이런 식으로 감염을 계속시켜서 바꿔나갑니다 얘네들이. 근데 이 상황에 이제 좀비들이 이제 옆에 다 있잖아요. 망했다 망했어. 망했다 망했어. 망했다 망했어. 이렇게 막 감염된 애들이 몬스터들을 다 잡아먹으면서 다녀. 이제는 감염도 시키고 잡아도 먹고. 얘들아 같이 싸워! 과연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옳지 않은 것인가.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잡아먹게 되면 됐다. 여러분들 보세요. 살점이 되더니 살점들이 모여서 어? 이렇게 됩니다. 자연에서 이런 작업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야. 월드에서요. 그러면 이 녀석은 이제 계속해서 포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생겨나는 beacon. <laughs> 대박이죠? 이게 점점 감염된 범위가 늘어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좀비부터 건드리네? 죽어버렸다. 아, 이렇게 되면 곤란하지. 근데 이렇게 됐을 때도 얘가 계속해서 감염을 시키죠, 주변을. 그쵸? 이쪽도 이미 감염됐고 지금 이쪽도 이미 감염됐고 아까 그 거미 애들이 돌아다니면서 다 감염시켰어, 주변을. 이거 봐. 벌써 다 감염시켜버림. 이렇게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날 밤에 나오는 좀비들과 스켈레톤들과 싸우게 되면서 진화를 시작하는 거야. 그런 와중에 beacon이 2단계로 진화. 과연 어떻게 될까? 이 대전쟁, 기생충과 좀비. 좀비가 이겼어요, 일단은. 근데 업그레이드된 beacon에서 더 큰 거미가 나왔어. 우와, 잡아놓고 죽인다. 아우, 소름 돋아. <gasps> 살점 됐다. 여기 또 살점 됐네 이거. 저런 게 이제 딱 커지면서 갑자기 <gasps> 뭐야, 이 거미는 새끼 거미들을 또 이렇게 소환을 하는 거야, 뭐야? 대박이야 진짜로 모드. 우와, 또 진화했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진화를 이뤄나가는 거야, 계속해서. 뭐 띵 했는데? 제가 3이 됐다. 비콘 1짜리 소환했으니까 이제 곧 여기 소들은 난리가 나겠죠? 엄청난 속도로 감염이 되겠죠? 뭔가 좀 뜸들이는데? <gasps> 뭘로 진화한 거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우와, 이제 뭐 여기 또 진화한다. 막 살점들이 이제 또 막 합쳐져. 과연 뭐가 나올지. 막 여기서 막 뭉치는데? 좀 크다? 이번에 좀 큰데? 뻥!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건 또 뭐야? 어디서 또 띵 했는데?
자, 어디 한번 보자고. 어디까지 진화하는지 한번 보자고. 오! 엄청난 진화를 한다 이제. 미쳤다. 이야, 이게 몇 개야? 얘 날라다니는 애도 나왔어 이제. 계속해서 진화를 한다는 얘기지. 끊임없이. 그러면서 점점 강한 몬스터들이 나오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내가 알기로 beacon을 여기서 때리나? 이걸 때려가지고 만약에 없앨 수 있잖아요. 됐다! 요렇게 딱 없애버리면 이게 갑자기 흙이 이렇게 뭔가 덮어지기 시작하면서 얘는 이따가 좀 이따가 이제 돌아와요. 이제 돌아와. 이제 조금 있으면 돌아오게 돼 있어요, 얘네는. 그 다음에 얘네들은 불에 약해요. 기생충들은 다 불에 약해. 얘네들은 불에 다 약해. 이거 봐. 금방 죽죠? 이래도 져? 이래도 지네? <gasps> 이래도 져? 너무 대박인데? 리커까지. 뭔가 띵 하는 소리가? 아, 이거 beacon. 와, beacon이 이제 이어졌어. 3단계 3개짜리가. 여기서 만약에 내가 위더를 소환하면 얘네들끼리 싸우나? 세계관 최강의 대결이다. 싸운다! 건드린다! 오! 이게 돼? 아무리 니네가 기생충 군단이지만 이게 된다고? 아무렴 그래도 마인크래프트의 최강 몬스터 위더인데? 너네가 이게 되겠냐? 죽인다. 아니, 양 죽일 때가 아니라고 위더야. 그렇지. 와. 하지만 기생충 군단에게도 보스 몬스터가 있었으니. 여기 있다. Ancient 고대의 기생충. 고대의 기생충 등장. <laughs> 고대의 기생충 등장. 과연 위더랑 한판 붙나?
Wither 마인크래프트 세상을 지켜줘. 우와, 실화야 이거? 얘네 어디 갔어? 야, 쟤네 공중에서. 우와, Wither 에너지 단다. 얘네 끝없이 올라가는데? 안 보이는 곳으로 가서 싸우고 있어 얘네. 근데 저거 촉수 떨어지는 거. 우와, 이거 촉수 떨어진 거예요. 고대 기생충의 촉수. 야, 모드 퀄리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돼? 이 캐죠? <gasps> 대박. 하늘에서 떨어져가지고 이거 막 낙하한 거 봐. 미쳤다. Wither 한 마리를 더 소환하고 간다! Overlord! 미쳤다. 하지만 Overlord는 아직 개발 중이었어요. Overlord는 그냥 걸어다니는 똥개랍니다. 근데 파워 왜 이렇게 세? 아니? 어? 이거 맞아? 대박.